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화요일 새벽 남해안을 시작으로 비는 아침이면 대부분 그칠 전망인데요. 바다 상황은 썩 좋지 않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기상청 풍랑주의보가 발효됐고요. 해안가를 따라서는 곳곳에 강풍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 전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권역별로 해수욕지수 살펴보겠습니다. 황해 중부 앞바다는 아침에 풍랑특보가 해제될 걸로 전망되면서 오후에는 보통지수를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높지 않지만 바람이 꽤 강해서 무리한 입수는 삼가셔야겠습니다. 황해 남부 앞바다는 오후까지 풍랑주의보가 이어지면서 모든 해수욕장에서 매우 나쁨 지수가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해수욕이 가능한 곳을 찾기가 어렵겠습니다. 남해 서부 연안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지지 않아 지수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먼바다의 영향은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무리한 해상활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해 동부는 풍랑특보뿐만 아니라 호우특보도 내려졌고요. 해안가로는 강풍특보도 발효되겠습니다. 웬만하면 해안가 접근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해 남부도 마찬가지로 특보의 영향으로 모든 포인트에서 붉은 경고등이 나타났습니다. 관성과 진하해수욕장에서는 수온도 특히 낮겠습니다. 동해 중부 역시 물결이 1m로 웃돌겠고요. 또 비가 내리면서 물놀이는 위험하겠습니다. 제주도 바람과 물결이 굉장히 거칩니다. 해황이 안정을 찾은 후 해수욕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다갈라짐 체험지수 보겠습니다. 소조기가 진행되고 바다 갈라지는 시간이 길게 나타나면서 좋음 지수를 보이는데요. 황해 중부는 대부분 오후 시간대에, 남부는 오전 시간대에 모세 기적이 일어나겠고요. 전남에 위치한 화도는 하루 종일 바다가 열리지만 궂은 해황으로 방문 전 기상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거친 바다 상황 탓에 화요일은 스킨스쿠버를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물결도 1m 안팎으로 꽤 높고요. 기온이 떨어지면서 수온도 낮아졌습니다. 다음을 기약하시죠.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